라볶이를 해먹을 겁니다. 저는 오늘 급 캠핑을 가려고요. 누구랑? 우아랑. 출발. 어디로 갈 것인가? 용설호수캠핑장. 오늘 잠깐 급 여행으로 다녀올 거예요. 부족하면 부족한 맛으로 다녀올 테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빅뱅 선배님들이 노래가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들어보면서 가보려고 합니다.
잠시 후 11시 방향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날씨 진짜 좋다. 못 끼어들었습니다, 지금. 잘못 들었네요, 오늘도. 안 돼! 잘못 걷다! 아! Oh my god. 라라라라라라. Oh my god. 우와, 끝까지 대박. 아니, 잘못 들어가지고 여의도 벚꽃 구경을 하네. 우와, 대박. 헐. 캠핑장에 벚꽃이 안 폈다 그래가지고 실망해가지고 근처로 있는 데로 가는데 지금 생각보다 좋은 곳으로 안내를 해가지고 제가 벚꽃 구경을 하네요. 내 노래를 들어볼까?
500m 앞에 시속 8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생각해보니 하루가 길게 느껴져 너 없이.
500m 휴게소입니다. X 주유소와 LPG 충전소가 있습니다.
I wish we were like yesterday, yesterday.
다음 휴게소는 13.5km 휴게소.
아침부터 입 맞추고 눈 뜨던 우린 없는 걸. Tears falling down, falling down now. Down, down, down. 한참.
너무 예뻐요 여기. 대박. 물 먹자. 물 먹자, 물. 날씨가 진짜 좋네요. 항상 겨울에만 왔었는데 view도 좋고. 혼자 왔잖아요. 설거지가 귀찮잖아요. 여기다가 먼저 고기를 구워서 우아랑 먹고, 그리고 여기다가 라볶이를 해 먹을 겁니다. 오늘의 메뉴. 우아랑 먹을 찹스테이크 척 아이롤 우삼겹 라볶이. 엄청 많이 들었다 생각했는데 밑에 없네.
먹어볼까? 아, 뭐 좀 더 줄까? 컵라면 먹어볼 건데요. 라면 됐다.
내 안에 네가 남아 네 흔적들이 없는 걸.
아, 원래 누워가지고 핸드폰 하는 게 또 캠핑의 맛이죠. ISFP는 누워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누워있는 거 최고. 웨하스 먹방 해볼게요. 오늘 제 옷 색깔이랑 비슷하죠? 근데 웨하스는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도 드실래요? 아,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서야 캠핑 온 이유를 말씀드리는데 제가 녹음하고 이것저것 활동하느라 정신없이 시간을 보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힐링하러 갑자기 왔어요. 바깥에 안 누워있고 이렇게 문만 열어놔도 새소리가 나서 너무 좋네요. 새소리를 들으면서 자본주의의 맛을 느낀다. 벌써 마지막 하나 남은 웨하스다. 아쉬우니까 반 나눠서. 아이고, 누워있는 거 최고. 이번에는 설빙에서 나온 설빙 밀크 연유 라떼를 먹어볼 거예요. 여기다가 먹어보겠습니다. 연유를 넣은 밀크 라떼. 우아 먹어볼래? 우아. 이거 그거 맛이다. 옛날에 하얀 색깔 연유 사탕 아세요? 그거 녹인 맛인데. 연유 라떼는 그냥 so so. 우아 뽀뽀. 더 추워지기 전에 나가볼까? 그럴까? 호수뷰. 대박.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좋다 여기. 낚시하신다. 뭐야 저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학 같은 게 있는데요? 초아의 캠핑 주의보.
이번엔 우삼겹 라볶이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It's like yesterday, yesterday. 아침부터 입 맞추고 눈 뜨던 우린 없는 걸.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떡볶이도 잘 안 끄네. 이거 제가 지금 연결했어요. 저번 날에 샀던 거. 랜턴 걸이. 이게 사실 쓸모 없을 줄 알았는데 감동 있네요. 약간 이런 소품이. 떡볶이 될 예정. 불멍. 안녕하세요. 객관적으로 들었을 때 이번 신곡 어떤가요? 이번 신곡 저 괜찮은 것 같은데? 불멍하라면서 얼굴 한번 죄송해요. <laughs> 불멍. 불멍이요. 지금 저녁 먹으려고 떡볶이 준비 중입니다. 오늘의 TMI, 이거 요즘에 유행인 것 같던데? 오늘 캠핑 오는데 길을 잘못 들었다. 신곡 조금. 하루가 길게 느껴져 너 없이. I wish we were like yesterday, yesterday. 봄 노래라서 아마 봄에 가볍게 듣기 좋으실 거예요. 떡볶이 한 입만 달라고. 떡볶이 한 입만 드릴게요. 그림의 떡이군요. 떡볶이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저녁 보내세요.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이 정도면 따뜻하다. 한번 도전! 라면사리.
괜찮네. 오, 먹을만 했어. 아, 먹어야겠다. 오늘 급 캠핑이지만 힐링이었다. 밤 되니까 호수가 잘 안 보인다. 다음번에 올 때는 책 같은 거를 좀 가지고 와봐야겠어요. 뭔가 여기까지 와서 핸드폰을 너무 많이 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드니까 날씨가 좋았을 때 여기다가 의자 깔고 뭔가 그동안 정말 정말 안 읽었던 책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읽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오늘 캠핑을 하면서 필요한 것들이 또 생겼어요. 뭐냐면 유튜버로서 밤에 얼굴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조명을 하나 사야 되겠고, 브이라이브 할 때 잡는 거, 삼각대. 아까 브이라이브에서도 제 신곡 많이 궁금해 주시더라고요. 뭐 홍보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궁금해 주셔서 <laughs> 하는 말이에요. 제가 좀 그동안 시도해보지 않았던 노래를 해보려고 했어요. 비하인드가 뭐가 있냐면 처음에 곡을 이것저것 다 주셨는데 그건 좋은데 아, 뭔가 아쉽다 아쉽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막 뭔가 댄스곡 이런 곡들은 뭔가 그 전에 많이 했었으니까 다음으로 미뤘고, 그러다가 갑자기 이 노래를 가이드를 듣게 됐었는데 처음에 기타 하나랑 목소리 하나 딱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날 갑자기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당장 다음 달에 앨범 내면 안 되냐고 작년 가을에 그랬었어요. 근데 어떻게 뭔가 스케줄이랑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이게 몇 개월 늦어가지고 지금 앨범을 내게 됐는데, 가을이랑 잘 어울리는 이별곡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에다가 약간 또 제가 노래를 조금 하니까 조금 더 봄스러운 느낌이 생긴 데다가 편곡도 살짝 하니까 이렇게 날씨 선선할 때 듣기 좋은 곡으로 변한 것 같아가지고 기다려주셨던 분들이 어떻게 기대에 만족하실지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오늘 즐거웠고 우아도 오늘 소고기 많이 먹고 갑니다. 오늘 간단하게 여기 펼쳤으니까 금방 정리하고 저는 가볼 거예요. 정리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고!
Down, down, down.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 안녕. 오늘 날씨 맑음. 낮에는 좀 덥다가 밤에는 좀 추움. 오늘 올 때 역시나 길을 헤매었다. 길을 헤맸는데 여의도를 지나가는 바람에 벚꽃을 잔뜩 보았다. 사실 벚꽃 캠핑에 가고 싶었는데 이렇게 벚꽃 캠핑을 가다니 난 행운하다. 도착했는데 호수뷰가 너무 예뻤다. 우아랑 이렇게 데이트한 시간이 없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다. 네, 오늘 즐거웠고 우아도 오늘 소고기 많이 먹고 갑니다. 초아의 일기 끝!
아침부터 입 맞추고 눈 뜨던 우린 없는 걸. Tears falling down.